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곧 배우게 될 생물 다양성에 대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찾은 사진을 보아도 되게 많은 다양한 생물들이 있는 사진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어, 이번에는 좀 쉽지만 그래도 저희가 잘 알고 있긴 하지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되어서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열심히 발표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일단 생물 다양성이란 생태계에 존재하는 생물의 다양한 정도를 의미하며 유전적 다양성, 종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을 포함, 포함합니다. 이게 유전적 다양성, 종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은 이렇게 세 가지로 분리되는데요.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 하나라도 감소를 하게 된다면 생물 다양성, 즉 이 세 개를 포함하는 생물 다양성이 감소를 하게 되는 것이죠. 어, 이제 제가 준비한 거는 이제 유전적 다양성과 종 다양성, 그리고 생태계 다양성의 하나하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유전적 다양성이란 한 개체군에 얼마나 다양한 대립, 대립 유전자가 존재하는가를 의미합니다. 유전이라는 게 대립 유전자가 이제 다양하면 할수록 유전자, 유전자가 다양해지는 거고 그에 나타나는 표현형이 다양해지는 건데요. 한 개체군에서도 많은 다, 대립 유전자가 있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같은 무당벌레에서도 예를 들어 점박이가 뭐 다섯 개의 애가 있을 수도 있지만 여섯 개의 애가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유전적 다양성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립 유전자가 다양할수록 당연히 유전자 변이가 다양하니까 유전적 다양성이 높게 됩니다. 유전적 다양성이 높은 개체군은 환경 변화에 적응하며 생존할 가능성이 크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무래도 한 개체군 중에서도 한 가지 특징만 가지고 있는 동물이라면 얘네가 환경이 조금만 바뀌어도 바로 멸종할 위험이 클 거 아니에요? 하지만 유전적 다양성이, 그러니까 유전적으로 좀 다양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다양한 형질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라면 아무리 환경이 바뀌어도 몇몇은 물론 죽겠지만 몇몇은 그에 맞는 환경에 적응을 하여서 더욱 살아낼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즉 이 종은 멸종을 하지 않을 테고 계속해서 적응하여서 생존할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입니다. 어, 이 예시로는 아까도 제가 말했듯이 무당벌레의 다양한 무늬와 색, 그리고 기린의 다양한 털무늬, 기린도 똑같은 기린이지만 목이 좀 기린, 긴 기린도 있을 테고, 그리고 털무늬가 조금 뭐 풀과 비슷한, 풀 무늬와 비슷한 털, 무늬라든지 아니면 근처에 있는 나무 무늬와 비슷한 그런 식으로 각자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다양한 모습의 기린이 있을 것이에요. 그리고 고양이도 엄청 많은 종이 있잖아요. 같은 고양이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털색과 무늬를 가지고 있고요. 나비도 다양한 날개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제 유전적 다양성과 같이 나오는 개념이 바로 변이인데요. 변이는 같은 생물종의 개체 사이에서 유전자, 즉 대리 유전자의 차이로 인해 나타나는 형질의 차이이므로 이 변이가 다양할수록 아까도 말했듯이 유전적 다양성이 높기 때문에 어, 환경이 변하더라도 그것에 생존하여서 적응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종 다양성입니다. 한 생태계가 있을 텐데 그 생태계 안에서 군집이 서식하고 있는 생물종의 다양한 정도를 의미합니다. 한 면적당 얼마나 많은 다양한 종이 생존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종 다양성이 결정이 되는 것인데요. 생물종의 수가 많을수록 종의 풍부도가 많다고 하고 각 생물종의 분포 비율이 고를수록 종 다양성이 높습니다. 즉, 한 면적 안에 사자가 엄청나게 많고 호랑이가 하나 있다면 이게 종 균등도가 딱히 좋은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종 다양성이 높다고 할 수, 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생물종의 수가 많을수록 사자랑 호랑이랑 토끼가 되게 많은데 그거의 비율도 골, 고라, 골, 고를수록 종 다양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생태계 다양성이라는 것은 음, 생물의 서식지인 생태계의 다양한 정도를 나타나는데요. 생태계에 따라 환경 요인과 서식하는 생물종이 다르며 생물의 상호작용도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생태계가 다양할수록 당연히 종 다양성이 높겠죠. 다양한 생태계일수록 환경도 다양할 테니 그에 따른 종도 많을 것입니다. 생태계의 종류에는 산, 삼림, 열대우림, 초원, 습지, 갯벌, 해양, 강, 농경지 등이 있습니다. 음, 제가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말씀을 드리자면 유전적 다양성의 중요한 이유가 그 중에 좋은 예시가 있는데요. 십구 세기 초에 영국의 아일랜드에서 단일 품종의 감자를 대량 재배를 한 결과 감자의 유전적 다양성이 매우 낮아졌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품종이니까 당연히 가-, 단일한 형질을 나타내는 감자밖에 없을 테니까요. 그 결과 천팔백사십오 년에 발생한 감자 마른병으로 대부분의 감자가 죽어서 많은 사람들이 배고픔에 굶주려 사망을 하였다는 뜻이, 사망을 하였다는 예시입니다. 단일한 형질을 가진 감자이다 보니 만약에 또 조금만 병이 발생하게 된다면 그 병에 적응하지 못하고 거의 다 죽게 되므로 이게 나중에는 무조건 인간에게 나쁜 폐가 끼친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생태계 접경지대에서의 종 다양성이라는 예시가 나오는데요. 두 생태계가 인접한 곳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삼, 삼림이나 열대우림 이런 식으로 인접한 곳은 각 생태계에 서식하는 생물 외에도 두 생태계의 자원을 모두 이용하는 생물이 서식하여 종 다양성이 높습니다. 즉, 갯벌과 삼림이 만약에 접해 있는 지역이라면 각각의 생태계에 살고 있는 동물들이 각 두 개의 생태계를 다 사용을 하면서 종 다양성이 더 많아진다는 뜻이겠죠. 예를 들어 갯벌 그리고 습지는 육상 생태계와 수상 생태계를 잇는 지역으로 종 다양성이 높다고 합니다. 생태계 접경지대, 즉 두 가지의 생태계가 겹치는 지역이라면 종 다양성이 더 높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생태계 다양성 범위인데요. 생태계는 비생물적 환경과 생물이 상호작용하는 체계이므로 생태계 다양성은 비생물적 환경과 생물의 상호작용에 대한 다양함까지 포함합니다. 비생물적 환경 또한 생태계 다양성에 포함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햇빛이나 공기 이런 것들도 다 생태계 다양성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생태계 다양성, 생물 다양성을 조사를 하게 되면서 사람들이 생물 다양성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노력들에 대해 찾아보았는데요. 제가 가장 대표적으로 찾아본 게 바로 생물 다양성 협약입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생물종의 다양성을 보존하기 위해 마련한 국제협약, 천구백구십이 년 유엔 환경개발회의에서 채택되었으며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 일에 발효되었다. 제가 이거를 찾은 이유가 뒤에를 보면 어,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기 위한 사람들의 노력이 나옵니다. 여기에는 뭐 개인적 노력, 사회적 노력, 국가적 노력, 국제적 노력이 있는데 여기서 개인적 노력은 뭐 쓰레기를 분류, 배, 분류를 하고 배출을 하고 공원을 뭐 탐방을 하고 자원과 에너지 절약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국제적 노력에서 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한 국제협약의 체결과 이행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이거 예시로 이걸 찾아본 건데요. 국제협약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던데 제가 하나를 찾아보았습니다. 바로 나고야 의정서라는 건데요. 다른 나라의 생물자원 무단 활용 금지, 그리고 국가 간의 생물자원 활용으로 발생하는 이익을 공유하는 거죠. 그러니까 생물자원의 활용으로 각 국가가 가지는 게 아니라 많은 국제적 차원에서 공유를 해야 된다. 이런 협약을 음, 제정을 한 게 바로 나고야 의정서이고요. 그리고 또 야생 동식물을 위한 그런 것도 있습니다. 바로 CITES 그런 협약인데요. 남획 및 국제거래로 멸종 위기에 처한 야생 동식물의 국제거래를 제한하는 협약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찾은 이 생물 다양성 협약은 생물 다양성 보존과 생물 자원의 지속 가능한 이용에 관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간들이 생물 다양성을 보존을 해야 하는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고 심지어 생물 다양성을 관련하여 국가의 연구기관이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국립생물자원관과 국립생태원이 있으며 이곳에서는 자생생물종의 현황 파악, 생물종의 분포 양상과 서식지 정보의 수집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생물 다양성이라는 게 인간과 아예 관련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도 한 생물으로서 이런 생물 다양성이 계속 지속, 지속이 되어야지 저희에게도 유익한 자원을 얻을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더더욱 생태계를 보호하고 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외에도 사회적 노력과 국가적 노력이 있는데요. 음, 이거는 정말 뻔하다고 할 수 있는데 뭐 엔지오 활동이나 생물 다양성 보존에 대한 다양한 캠페인과 홍보 활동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개인으로 하기는 살짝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제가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요즘에 어, 많은 사람들이 생태계를 파괴를 하고 어, 이제 자연과 인간은 인간은 자연을 복종하는 관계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 사람들이 많이 늘고 있는데 저는 그런 생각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요. 꼭 생물 다양성 이런 보존을 위해서 모두 다 함께 어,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번 발표를 준비하면서 이러한 메시지를 남기기도 위하여 이런 추가적인 발표를 준비한 거고, 어, 많은 사람들이 요즘에 생물에 관해서 조금 무관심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 저는 어, 지구 온난화나 뭐 환경 문제를 화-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말 이러한 많은 노력들, 저의 개개인의 노력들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발표를 보시는 모든 분들이 생물 다양성을 위해서 보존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